자, 뒷좌석이 생겼는데, 오, 뒷좌석이 생겨서 확실히 4인승이군요. 3인승인가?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어휴, 세상에. 어우, 오, 왜 이렇게 낮아? 이거 뭐야? <laughs> 네. 여러분들 혹시 F1 더무비 보셨어요? 혹시라도 이 영화 안 보셨으면은 여기서 돌아가 주세요. F1 더무비를 보시고 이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F1 더 무비에 나오는 바로 그 차 AMG GT, 바로 그 AMG GT에 소니 헤이즈가 타고 있는 그 APXGP라는 팀의 formula car, 그 차를 만든 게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고, 그 영화를 보고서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이 자동차가 예사롭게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 차가 가진 그 열정, 그 열망, 용광로 같은 엔진, 그런 것들을 다시금 느끼게 될 텐데요. AMG GT 함께 시승해 보시죠.
Don't waste my time. Don't waste my.
뭐야, 차체가 왜 이렇게 낮아? 바닥 좀 긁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뭐야? 스마트폰이 안 들어가네요. 어딘가 턱에 탁 걸릴 것 같은 그런 <laughs> 높이인데요. 와, 진짜 멋있다. 차가 이렇게까지 멋져도 되는 건가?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 정도 급의 자동차는 이 정도의 멋은 표현해 줘야 됩니다. SLS 같은 자동차도 굉장히 멋졌죠. 이렇게 앞쪽으로 후드가 이렇게 긴 거. 그리고 1세대 AMG GT 같은 경우도 와, 어마어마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자동차였는데, 문제는 SLS도 그렇고 AMG GT도 그렇고, 혹시 타보셨어요? 야, 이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 차의 대부분을 엔진에 할애하고 나머지 승객 공간은 뒤에 조금 있는 거예요. 그나마 뒤로 젖혀지지가 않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쉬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뒤로 젖히고 자야 될 때 잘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90도로 자야 돼. 매일 레이스를 할 수는 없잖아. 수납 공간이 그다지 넉넉하지 않았고 뒷좌석 공간이 없기 때문에 911에 비해서 실용성이 많이 떨어진다. 데일리 스포츠카로는 타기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들을 해왔었어요. 그런데 이번 AMG GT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생기고 확실히 수납 공간이 생겼어요. 뒷좌석에다가 잘하면 골프백 같은 것들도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들어갈 것 같아. 오늘 시승하는 차는 AMG GT, 그 중에서도 GT55입니다. F1 더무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APX GP가 타는 자동차가 메르세데스 벤츠 팀에서 운영하는 차들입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입은 옷도 벤츠 엠블럼이 다 찍혀 있죠. 그리고 그 자동차는 메르세데스가 개조해서 제공한 F2 machine을 F1 machine처럼 이렇게 겉을 꾸며서 그걸로 레이스를 했다고 해요. 그렇게 실제 레이스에 참여해서 촬영도 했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와, 영화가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질 수 있구나, 감동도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메르세데스 벤츠가 이 F1 더 무비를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투자를 하고서 그걸 마케팅에 어떤 식으로든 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활용한 것이 AMG GT APX GP 에디션입니다. 영화에 나오는 APX GP 팀처럼 그렇게 데칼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 자동차가 바로 APX GP 에디션이에요. 근데 AMG GT 63 APX GT 에디션인데 우리나라에 나온 건 55까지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아마 APX GP 에디션을 만나보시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wrapping은 이렇게 할 수 있죠. 데칼 같은 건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똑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근데 사실 오늘 이 차에 대해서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 이 차는 간단하게 살펴보고 APX GP가 나오는 F1 더 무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는 여기까지. 아, 예, 섭섭해요? 섭섭해요? 조금만 보여드려? 아, 그럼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뒷부분. 이번에 새로워진 AMG GT는 이런 식으로 램프가 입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멋지죠? 아래쪽도 완전히 달라졌죠. 훨씬 더 멋있어졌어. 그리고 어떻게 해서 트렁크가 열리는 것까지 우아하고 멋질 수가 있죠? 진짜 메르세데스 벤츠는 메르세데스 벤츠다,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더 있고요. 꽤 실용적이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이전 AMG GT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아, 좋아요, 좋아요. 놀랍게도 이런 것도 생겼어요. 여기 수납 공간 여기 양쪽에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 있죠. 여기도 수납 공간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놀랍게도 쇼핑백 걸이가 있어요. 아니, AMG GT인데 쇼핑백 걸이가 있다고? 또 놀라운 게 있죠. 여기 보면 시거잭도 있습니다. 시거잭! 이거 어디다 쓰라고? 레이스하면서 냉장고 같은 걸 싣고 다니다가 거기서 음료수 같은 거 마시라는 뜻일까요? 아마 그런 거 아닐까 싶은데 여기 놀라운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와, 뒷좌석을 젖혀줘. 저희 짐이 저기 있어서 다 젖혀지진 않지만 아무튼 뒷좌석 젖혀지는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luggage 스크린이 있어서 안에 짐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도 어느 정도 감춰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여행 캐리어 같은 거 2개 정도는 실을 수 있을 것 같고, 골프백도 뭐 문제없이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AMG GT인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너무 럭셔리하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램프가 있는데요. 멋지죠? 멋지죠? 위에서 봐도 이렇게 AMG라는 글씨가 이렇게 빛나는 게 보여져요. 소리가 저 멀리서 자 진격하라 이러면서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북을 치면서 막 진격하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나요. 지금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면 이 배기음을 들려드리고 싶은데 사람이 없어서 배기음을 들려드리지 못하는 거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는 들려드릴 수 있겠죠. 아니면 요런 소리가 난다고요. 측면에서도 살짝 볼까? 사실 이 차를 리뷰하려는 건 아닌데 측면에서 살짝 보면 휠! 오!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네! 이거 바나나잖아! 바나나면 이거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아니야? 이거 포르쉐에서 봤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아니고요. 철제입니다. 포르쉐에서 카본을 할 때 이렇게 하니까 카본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철제고요. 그리고 휠 사이즈도 보면 21인치 30 시리즈로 어마어마하게 넓은 타이어를 보여줍니다. 타이어 자체도 굉장히 특이해요. PSS5입니다. 와, PSS5는 지금 우리나라에는 아예 판매하고 있지 않은 타이어예요. 오로지 지금 벤츠 순정품으로만 들어온 거고 최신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bi-turbo 이렇게 쫙 써 있고 4MATIC Plus 이렇게 사륜구동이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배지도 자리 잡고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빨간색이 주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보닛이 이렇게 엄청나게 긴 것도 와, 눈길을 사로잡는다. 예쁘긴 하죠. 예쁘긴 해. 그건 인정. 여기 보면 아주 특이한 거 있습니다. 여기 밑에 범퍼 립이 있잖아요. 립을 우리는 더 낮추고 싶고 이거를 더 낮췄을 때 이 아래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차가 떠오르는 걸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을 텐데, 문제는 이걸 너무 낮게 하면 과속방지턱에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높게 하면 공기가 들어가고, 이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변을 만들어 놨어요. 이 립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이 아래쪽에 마치 풍선이 부풀어 오르듯이 이렇게 볼록하게 내려오는 부분이 있어요. 내려왔다가 버튼을 누르면 올라왔다가 이렇게 하는 장치가 있는데, 이 차체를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그런 고급 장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있음으로 해서 이 차의 공기역학을 더 향상시켜주는 그런 장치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에도 날개가 하나 있는데, 날개가 평소에는 접혀 있다가 필요한 경우에 날개를 펴면 이런 식으로 올라오기도 해요. 각도가 심상치 않죠. 만약에 브레이킹을 할 때 조금 더 차를 눌러주고 싶다, 아니면 감속을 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각도를 더 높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까지 힘을 받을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절하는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하면 F1으로 갈고 닦은 자동차 회사고 에어로를 중시하는 그런 벤츠의 모습을 보여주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이전 AMG GT와 다르게 뒤쪽에 있었던 변속기를 앞쪽으로 옮겼습니다. 뒤쪽에 변속기를 놓는 자동차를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laughs> Transaxle 타입이라고 해요. 아, 저희 모카 PD님 진짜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저희 모카 PD님만 모르시는 걸로. 자, 아무튼 지금 엔진은 앞에, 변속기는 뒤에, 그래서 뒤쪽까지 이렇게 프로펠러 샤프트가 아니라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가는 그런 형태, 엔진 동력이 그대로 전달돼서 뒤쪽에 있는 변속기를 통해서 분배되는 그런 형태의 시스템을 기존 AMG GT는 갖고 있었어요. 그렇게 됐을 때 무게 배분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데 뒤쪽에 여러 가지를 싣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없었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이 부족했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는 앞쪽으로 전부 다 옮기고 AMG GT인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자동차처럼 보여지는 그런 엔진룸 구조를 갖게 된 거죠. 승객석으로 엔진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덜 들어갔다, 그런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어쨌든 뒷좌석 생겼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뒷좌석이 생겼는데 아! 오! 뒷좌석이 생겨서 확실히 4인승이군요. 3인승인가? 어쨌든 지금 뒤에 앉을 수 있게 이렇게 제공하는데요. 여기 글라스 루프가 있어서 개방감도 훨씬 좋네요. 와, 이 정도면은 장거리 여행 갈 수 있을까? 아, 편해 보여요? 뭔가 큰 착각하고 계신 것 같네. 안전벨트를 매볼까요? 야, 신난다. 가자! 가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 AMG GT 리뷰가 쉽지 않다. 아니, 이 뒷좌석 때문에 transaxle 방식을 포기하고 앞쪽 엔진 앞쪽 변속기로 바꿨다는 거예요. 아, 섭섭하네요. 섭섭하네요. 굳이 저는 어쨌든 하드코어적인 자동차가 더 마음에 드는데 아마도 여러분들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나서부터 자동차가 조금 팔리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제가 존경하는 어떤 분께서 AMG GT를 얼마 전에 사셨거든요. 생각해보면 아, 이게 맞나? 이 방향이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다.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갖고 죄송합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네. 뭔지 아세요 이거? 아팔터바흐라고 써 있잖아요. 아팔터바흐가 뭡니까? 메르세데스 AMG가 있는 지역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사과나무 있죠? 그리고 캠하고 밸브가 있습니다. 이거 왜 있어요? 이거 왜 있냐면 아팔터가 애플이에요. 사과, 바흐, 강. 사과강이 있는 지역을 아팔터바흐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팔터바흐에서 이 엔진을 만드는 공장이 있어서 아팔터바흐 AMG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배지가 이렇게 있고요. 엔진룸을 열면요, 멋지지 않습니까? 진짜 핫 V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 이렇게 V형으로 된 엔진 가운데 터보차저가 두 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이렇게 쫙 뻗어나가는 이런 터보차저인데요. 와, 너무 멋있다 세상에. 인터쿨러 같은 경우 대용량 수냉식 인터쿨러를 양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있는데 그게 눈에 띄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런 그릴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멋있습니다. 요 형태 자체가 조각품 같아요. 요 상태로 그냥 우리 집에다 떼서 갖고 가고 싶은 그런 엔진룸이에요. 이거를 꼭 덮어야 되나? 이걸 덮지 않고 이걸 유리로 만들어서 그냥 남들에게 보여주면서 다니고 싶은 그런 모습의 엔진룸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사운드 들어보세요. 아, 이게 엔진의 사운드지. V8이라는 건 이런 사운드가 나야 되지 않습니까? 와, 라는 감동은 잠깐이고요. <laughs> 자, 그런데 어쨌든 여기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이런 거 더블 돔이라고 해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퍼포먼스 카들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더블 돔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V8 엔진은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V형으로 생긴 요 끄트머리가 높아지는데, 근데 자동차는 점점점 낮춰야 되잖아요. 점점점 낮추다 보니까 요 부분은 엔진에 닿으면 안 돼. 그래서 살짝 올려주는 부분이 두 개가 생긴 겁니다. 옛날 자동차들은 그런 게 있었고 최신 자동차들은 그런 필요가 없는데 매끈하게 해도 되는데, 그 예전에 메르세데스 벤츠가 갖고 있었던 퍼포먼스카의 헤리티지 그런 것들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닛의 길이를 보세요. 팔을 뻗어도 닿지가 않아. 아, 이렇게까지 긴 보닛 보셨어요? 아, 이렇게 하니까 멋있지. 도대체가 벤츠가 뭔가 이상한 싸움을 하고 있어요. 게임이 안 되는 싸움. 다른 메이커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나? 우리는 새로 차를 만드는데 사람은 두 명밖에 못 타요. 엔진룸은 차체에서 절반 정도를 차지할 겁니다 라고 했을 때 누가 그래 한번 만들어 봐라 이러겠어요. 이게 벤츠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포르쉐도 이런 종류의 자동차는 없어요. 이런 종류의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건 지금은 벤츠밖에 없지 않나. 예전에 SLS가 처음 나왔을 때도 차가 무슨 비율이 이상해, 이게 뭐야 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생긴 것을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메르세데스 벤츠에는 있는 것 같습니다. F1 더무비 리뷰를 하기 전에 계속 주행은 해봐야 되겠죠? 주행을 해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 살짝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좁아, 오, 좁아. 사실 이 차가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신 자동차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는 조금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일단 MBUX 자체가 조금 오래됐죠. 요거보다 한 세대 전 OS로 느껴지는데요. 여기 보면은 AMG 퍼포먼스 같은 거 있습니다. 오, <laughs> 너무 멋있죠. 오, 멋있는 거 봐. 와. 아니, 뭐 오래된 게 뭐 무슨 상관이 있어. 야, 이렇게 멋있어. 야, 이렇게 멋있어도 되나? IWC 하면 이렇게 IWC 시계, 와, 시계, 와.
우와.
F1 더 무비에서 그거 기억나세요? 소니 헤이즈가 이제 우승을 차지하잖아요. 이거 스포일러가 되나? 스포일러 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시고 혹시라도 안 보신 분들은 뒤로 가세요. 뒤로 가셔서 마저 보시고 오세요. 자, 아무튼 그 소니 헤이즈가 이제 우승을 하고 나서 트로피도 주고 뭐도 하고 뭐 상금도 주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소니 헤이즈가 다시 트럭으로 갑니다. 그러고서 이제 소니 헤이즈한테 뭐라고 합니까? 야, 시계도 가져가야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소니 헤이즈 뭐라고 해요? 됐어. <laughs> 나 됐어. 나 이미 하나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F1 드라이버는 우승을 하면 롤렉스를 줘요. 그래서 롤렉스 가져가야지 하고 얘기한 거예요. 롤렉스라고 얘기하진 않았죠. 왜냐면 스폰서가 아니니까. 그래서 야, 시계도 가져가야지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소니 헤이즈는 뭡니까? IWC를 차고 있어요. IWC를 차고 있기 때문에 됐어, 그 시계 됐고 나는 이미 있어, IWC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장면 바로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소니 헤이즈가 이렇게 트럭을 타고 착 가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시계가 여기 딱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시계가 바로 IWC예요. 그러면서 벤츠와 IWC의 이 밀월 관계, 러블리 러블리한 이 관계는 20 몇 년 전부터 이어온 건데 그 우정이 계속 이어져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최신 IWC를 보면 이렇게 생겼죠. 이건 뭔지 아세요? 파일럿 시계인데요. 독일식 파일럿 시계입니다. IWC가 독일식 파일럿 시계를 만들어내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예전에 전투기 조종사들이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이런 파일럿 시계를 차면서 야광 시계를 차고서 바다를 누볐다고들 하죠.
그냥 디자인인 줄 알았어.
그냥 디자인이긴 해요. 요건 또 나중에 드릴 말씀이 많을 것 같네요. 요 판에 대해서도 드릴 말씀이 많고요. 근데 정작 영화에서 소니 헤이즈는 이 차를 탄 적이 한 번도 없죠. 실제로 소니 헤이즈의 모델이 됐던 사람이 로터스 팀이었던 바로 이 사람. 소니 헤이즈가 사고를 당해서 트라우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역할이잖아요. 자다가 벌떡벌떡 깨고, 그 사고에서 자동차가 파괴돼서 거기 드라이버가 밖으로 튀어나왔잖아요. 그 영화에서 보면 노란색 카멜 자동차를 타잖아요. 그게 로터스 팀의 차인데 실제 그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드라이버가 살았습니다. 실제로 살았고 계속 레이스를 이어갔고, 뭐 소니 헤이즈처럼 1등하고 이런 결과를 갖고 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드라이버를 오마주하는 그런 멋진 영화였죠.
Teammate Martin Donnelly had a horrific accident on Friday afternoon, which left his Lotus wrecked and the driver lying motionless on the circuit.
아, 무시무시하죠. 무시무시합니다. 자, 자동차 레이스라는 건 항상 언제나 위험을 안고 자기 목숨을 내놓을 각오가 돼 있는 용감한 드라이버들이 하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죠. 이 차 리뷰는 잠깐만 하도록 하고요. 이게 지금 들리는 요 사운드 들리시죠? 요 사운드는 컴포트 모드의 사운드입니다. 자, 컴포트 하시죠? 뭔가 소리가 너무 큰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닙니다. 이거 컴포트예요. 다음은 스포츠 모드, 다음은 스포츠 플러스 모드. <laughs> 아, 무슨 소리였지? 아, 왜 이렇게 즐거워? 아, 즐겁다. 와, 아, 이런 그립. 와, 이런 그립. 아, <laughs> 아, 물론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제가 굉장히 부드럽게 천천히 달리고 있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시죠? 그렇게 천천히 달리고 있는데, 천천히 달리지만 심장을 뛰게 만들어요. 나도 모르게 그냥 두근두근두근 합니다. 두근두근 하잖아요, 그죠? 솔직히 있잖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i40하고 우리 같은 속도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저 차는 아우 지루해 아우 이러면서 가고 있겠죠. 근데 저는 짜릿짜릿짜릿하게 가는 거죠. 같은 길을 가더라도 이런 짜릿짜릿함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AMG GT의 매력이다. AMG는 이런 사운드를 만들어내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그립감은 어떻게 만들어내는 것이며, 그리고 또 메르세데스 벤츠만의 아주 독특한 면이 있어요. 실제로 아마 예전부터 벤츠 팬이라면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벤츠가 스포츠카를 만들면 일부러 뒷바퀴를 미끄러뜨려요. 끼킥끼킥 하면서 약간씩 미끄러지는 것을 즐기게끔 만들어 놨어요. 절대로 그렇다고 스핀하지 않습니다. 스핀하진 않는데 뒷바퀴를 조금 미끄러뜨렸다가 잡아주면서 한다 한다 이런 식으로 풀었다 놨다 풀었다 놨다를 반복해줘요. 그렇게 반복했을 때 운전자는 야, 내가 드리프트에서 내가 지금 counter steer에서 잡았다고 이렇게 느끼게끔. 실제로는 아니에요. 실제로는 차가 잡은 겁니다. 근데 운전자가 느낄 때는 보세요. 운전자는 자기가 잡았다고 생각해. 하지만 차가 잡은 거야. 운전자가 마치 훌륭한 운전자가 된 것처럼 옆에 탄 사람은 아마 생각할 거예요. 오, 오빠 운전 왜 이렇게 잘해? 오빠는 드리프트도 하고 그거 잡기도 하고, 와 대단하다, 차를 막 이렇게까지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본인이 한 게 아니야. 차가 한 겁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예전에 우리가 SLK 같은 자동차를 탈 때부터, 물론 그 전부터 메르세데스 벤츠는 거의 모든 스포츠카에 뒷바퀴를 미끄러뜨리면서 운행하도록 했어요. 그게 퍼포먼스를 위해서는 어쩌면 마이너스일지도 모르겠지만 운전자의 즐거운 면에서는 와, 요게 진짜 재밌는 차지 라고 느끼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트랙 페이스라고 있어요. 일반 도로에서는 안 돼요 하면서 AMG 스피드웨이야? 너 가는 데가 지금 어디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드래그 레이스를 할 거야? 드래그 레이스는 일반 도로가 아닌 곳에서 하는 거야? 이렇게까지 얘기하기도 하고. <laughs> 아니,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네가 지금 가려는 게 어디야? 라는 것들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정말 네가 레이스 환경에서 타려면 이렇게 해, 아니면 레이스 환경이 아니라 일반적인 도로에선 이렇게 달려, 이런 식의 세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너무나 멋지죠. 근데 운전자한테 이렇게 풀어주는 게 완전히 풀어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섭섭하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자율성이 너무 해쳐져 있다, 진짜 내가 프로페셔널 레이서인데 그 기능을 조금 제한한다 라고 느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상 레이스를 하는 분들은 이 트랙 모드가 있기 때문에 트랙 모드를 완전히 전환해서 그렇게 주행을 하게 되면 그보다는 훨씬 더 자율성 있는 그런 주행을 보장해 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차가 이렇게 경쾌할 수가 있나요? <laughs> F1 드라이버들도 이건 못 참지 않을까?
아, 그래, F1 드라이버들이 탈만하네. 영화적인 설정상 F1 드라이버들은 굉장히 부자로 설정돼 있죠. 원하는 차는 다 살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화 속 드라이버들은 다 이 차를 선택하죠. 이 영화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설정 오류를 얘기를 합니다. F1 드라이버가 저렇게까지 스포츠맨십이 없어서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되지 않아요, 뭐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저렇게 되면 당연히 퇴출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로 영화가 허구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AMG GT를 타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그럴만하지. 옛날에 시크릿 가든 처음 나왔을 때 현빈 씨가 그렇게 훌륭한 재벌집 아들인데 BMW G4 타잖아요. 재벌집 아들이 <laughs> 재벌집 아들이 더 좋은 차 많을 거 아니야. 설정상 폐소공포증 같은 게 있어서 엘리베이터도 안 타고 뚜껑이 열리지 않는 차를 탈 수 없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G4를 탄다는 거야. 그 설정 너무 잘했지. 그래서 G4가 엄청나게 팔렸다고 해요. 근데 아무튼 그때 당시 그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설정 오류를 얘기를 했어요. 아니, 어떻게 재벌이 G4를 타냐 이런 얘기 했었는데, AMG GT는 아, 그럴만하지. 차가 비싸서 싸서가 아니라 F1 드라이버면 당연히 이런 차 타야지. 롤스로이스 타? 벤틀리 타? 이상하잖아. 당연히 F1 드라이버가 타는 차로 딱 어울리는 차가 AMG GT다. 비록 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세팅의 자동차라는 거죠. 레이스카와 가장 가까운 자동차라면 당연히 누구나 AMG GT를 떠올리게 될 겁니다. 저도 F1 드라이버의 기분이 잠깐이라도 돼보기 위해서 이러니까 타지. 이러니까 F1 드라이버들이 탈만하지. 이런 것도 재밌죠. 서스펜션이 얼마나 되는지, 압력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공을 해줍니다. 각도를 돌리면 얼마나 꺾이는지 보여줘요. 이 차는 지금 이렇게 된 것이 의미 있는 이유가 후륜 조향이 있습니다. 1도, 2도, 3도, 10도 꺾으면 뒤는 0.9도 꺾여요. 이렇게 28도 꺾으면 뒤는 2.5도까지 꺾입니다. 재밌죠? 거꾸로 돌리면 마이너스로 2.5도. 똑똑하죠? 똑똑하죠? 이런 것들 보여준다는 게 굉장히 하이테크를 갖고 있잖아요. 뒷바퀴가 꺾인다는 게 어쨌든 하이테크고, 코너링을 했을 때 뒤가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이런 장치인데, 이런 telematics, 이런 자동차의 컴퓨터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이런 것들을 보면 실제로 F1 자동차가 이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정도의 다양한 센서를 가지고서 자동차 드라이버가 어떤 식으로 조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자동차를 컨트롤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레이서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하는 그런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이거 봐. 막 엔진이 막 불타오르잖아. 그냥 용광로 같잖아요.
네.
요거 너무 편해. 자, 편안한 청취음향. 저희는 요 정도 듣죠?
네, 계속 조용할 때 이렇게 이 정도. 오리지널 원래 개선된 거 요겁니다. 이렇게 돼서 개선된 사운드 프로필로 들어보면 원래는 이거였어. 개선된 건 이거. 훨씬 낫죠? <laughs> 아, 근데 오디오 품질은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진 않네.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AMG GT 1억 8천짜리인데 버메스터 막 사방에 달려있고 이런데 이게 말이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은 이건 소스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블루투스로 연결했기 때문에 블루투스 소스가 조금 아쉽다. 지금 AMG GT 같은 경우는 요즘 세대 완전히 바뀐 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하기 전이에요. 이전 세대이기 때문에 스트리밍 서비스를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플 뮤직을 직접 플레이할 수가 없고 내 폰에 있는 애플 뮤직을 블루투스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오디오 품질이 그다지 좋지 않다. 최근 들어서 이 메르세데스 벤츠가 지난 E클래스부터 갑자기 확 바뀌었는데, 그때 확 바뀌는 그 계기가 애플 뮤직을 직접 내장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예요. 그래서 애플 뮤직을 내장하지 않은 이상 그 정도의 좋은 사운드를 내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오디오는 E클래스예요. 지금 E클래스가 가장 가성비가 좋고요. 이번에 CLA가 우리나라에 나오게 되면 CLA가 가장 가성비 좋은 그런 오디오 시스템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신제품에는 장사가 없어요. 신제품이 나오고 세대가 바뀌고 그러면서 오디오 품질도 월등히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런 면에서 이 차는 굉장히 비싸지만 오디오 품질은 이전 세대에 그치고 있다라는 아쉬움은 있네요. 노래가 별로여서 그럴 수도 있겠다. 노래를 한번 바꿔볼까요?
Don't you know that it's alright?
아, 요즘 들어서 오디오 품질이 너무 좋아지니까 너무 좋아진 품질에 비하면 조금 섭섭하긴 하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쨌든 나쁘진 않다.
한용옹이 너무 신난 나머지 AMG GT 시승이 1시간가량 더 이어졌습니다. 아무래도 F1 더 무비 리뷰는 오늘 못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